여러분 안녕하세요. Green Gloria입니다. 누군가 제게 식물 중에서 삽목이 가장 잘 되는 식물을 묻는다면 저는 두 번 생각하지 않고 로즈마리라고 말할 것 같아요. 사실 오래전 처음 로즈마리를 키웠을 때에는 수많은 로즈마리를 쉽게 죽여서 허브 종류는 나와 맞지 않는 식물이라 생각하고 더 이상 키우지 않았는데요. 이번에 키울 때에는 삽목으로 시작하여 또 다른 삽목이 계속 이어지는데도 정말 삽목이 잘 되어서 삽목에 재미를 다 붙이게 되었어요. 지금의 제 로즈마리는 지인에게서 삽목이를 가져와서 저 목줄화된 로즈마리 가지 하나로 시작했어요. 원래 삽목은 목줄화된 가지보다는 연한 가지가 더 잘 되잖아요. 그런데 의외로 삽목이 아주 잘 되어서 딱 하나의 가지로 키웠는데도 아주 풍성하게 잘 자라더라고요. 원래는 저 동그라미만한 아이였는데 짧은 시간에 저렇게 자란 걸 보면 로즈마리는 성장세가 좋은 식물이기도 하더라고요. 몇 개월 안 되어서 화분이 작아 보여서 더 큰 화분으로 분갈이를 해주는데요. 세상에나 목줄화된 삽목이에게 이렇게 탐스럽게 실한 뿌리가 생겼고요. 부러진 로즈마리 작은 가지를 심었던 아이에게도 뿌리가 잘 내려서 이렇게 각각의 화분에 따로 잘 심어줬답니다. 이게 바로 작년 여름의 로즈마리 모습인데요. 이 아이들이 과연 올해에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이건 올봄의 로즈마리 모습인데요. 정말 몰라보게 많이 성장해서 달라진 모습이죠. 큰 아이는 완전 나무가 되었고요. 키우면서 화분의 빈 곳에 계속 삽목을 하고 있어서 더욱 풍성해진 모습이에요. 화분을 한 바퀴 돌려보니 삽목한 아이뿐만 아니라 가운데 메인 로즈마리도 많이 자라서 다시 한번 가지치기를 해줘서 수형을 잡아보려고요. 일단 가운데 로즈마리부터 외목대로 만들기 위해 곁가지들을 먼저 잘라줄 거예요. 가장 아래에 있는 가지부터 목대에 가까운 곳을 잘라줍니다. 어차피 맨 아래의 기둥 부분은 다 훑어줄 거라서 아랫부분의 가지 먼저 잘라주는 거예요. 로즈마리는 위방향으로 자라면서 곁가지를 많이 만들어내는 식물이더라고요. 화분을 돌려가면서 가지치기를 하는데 크고 작은 가지들이 참 많이 생겼어요.
옆에 나중에 삽목으로 키우는 아이는 그냥 놔둘 거고요. 가운데 메인 로즈마리만 외목대로 만들면서 아랫부분의 가지와 잎을 전부 잘라줄 거예요. 가위로 자를 수 있는 부분은 가위로 자르고요. 너무 작아서 가위로 자르기 어려운 부분은 나중에 손톱으로 자르니 훨씬 잘 잘라지더라고요. 이렇게 줄기에 난 잎은 손톱으로 자르는 게 훨씬 더 편했어요. 이렇게 정리하다 보니 거의 외목대 로즈마리가 완성되어 가죠. 로즈마리 수형을 보니 맨 아랫부분의 가지 두 개를 더 잘라야 예쁠 것 같았어요. 이 정도로 정리하니 이제 된 것 같은데요. 이제부터는 잘라낸 가지들을 정리해서 같은 화분 위에 삽목해 줄 거예요. 흙에 심어서 뿌리가 날 부분을 만들어줘야 하니까 아랫부분의 잎을 어느 정도 잘라내줍니다. 이렇게 떼어낸 로즈마리 잎은 키친타올 안에 넣어 냉장고에 보관했다가 나중에 고기 요리에 넣으니 욕이 나더라고요. 저도 잎을 떼어내면서 이렇게 작은 삽목이들이 과연 뿌리를 내릴까 의구심이 들었는데요. 거의 삽목 성공률 백 퍼센트라 저도 신기했어요. 삽목을 할 때에는 흙이 젖어 있어야 구멍을 만들 수 있어서 물 스프레이를 먼저 해주고 나서 삽목할 자리에 구멍을 이렇게 만들어줬어요. 삽목할 가지가 작기 때문에 약 이, 삼 센티미터 정도만 깊게 만들면 돼요. 그리고 그 구멍 안에 삽목가지를 넣어서 구멍을 막아주면 되는 거죠. 다른 식물을 삽목할 때에는 따로 물올림을 해줘야 했는데 로즈마리는 가지치기 하자마자 그대로 삽목해도 되더라고요. 저는 잘못해서 부러진 가지나 잘못해서 잘린 가지 등 그 어떤 가지를 삽목해도 로즈마리는 다 삽목에 성공했던 것 같아요. 식물은 그냥 화원에서 사온 식물보다 내가 삽목으로 키워낸 식물이 훨씬 애정이 더 가는 게 다르게 느껴지더군요.
삽목은 이렇게 끝이 났고요. 삽목 후에는 흙에 골고루 젖도록 화분 위로 물을 흠뻑 주셔야 해요. 뿌리가 생길 때까지 매일 흙을 젖게 관리하는 거 잊지 마셔야 하고요. 다음은 나무처럼 목질화된 로즈마리를 가지치기 할 텐데요. 이렇게 이미 두껍게 목질화된 가지를 삽목에 성공했던 경험이 있기에 또 한번 도전해 보려고요. 로즈마리 수형을 자세히 살펴보니 하나의 목대에 네 개의 가지가 자랐는데요. 오른쪽에 저 가지 하나가 유난히 튀어나와 있어서 눈에 거슬리더라고요. 그래서 그 가지를 잘라주기로 했어요. 아주 딱딱하게 나무가 된 로즈마리라서 일반 가위로는 자르기 힘들더라고요. 자르긴 잘랐는데 딱딱한 나무라서 걱정이 되긴 했지만 외목대로 만들기 위해 아래의 가지들을 다 정리해줬어요. 목대를 정리하고 나니 큰 목대 하나와 작은 가지들이 몇 개 나오더라고요. 역시 삽목 전에는 흙에 물을 뿌려서 구멍을 만들기 좋게 해야겠죠? 이 목질화된 가지가 영 마음에 걸렸는데요. 이건 물올림을 따로 해줄 걸 그랬어요. 메인 로즈마리 옆에 구멍을 깊숙이 내어서 삽목을 해봅니다. 잘 심어준 후에 흙을 다지고 이런 모습이 되었을 때 또 한번 물을 흠뻑 줘서 흙을 적셔줬어요. 그리고 작은 삽목이들을 나란히 화분 앞부분에 삽목해줬네요. 이렇게 삽목은 완성되었고요. 삽목 후에는 매일 흙을 적셔줘서 물관리를 반드시 해줘야 한답니다. 그렇게 물관리를 해줬는데에도 불구하고 얼마 후에 목질화된 로즈마리는 삽목에 실패했음을 알 수 있었어요. 그냥 딱 봐도 다른 아이들은 푸릇푸릇한데 저 아이만 말라가는 모습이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나마 앞쪽에 작은 삽목이들은 다들 건강해 보이는 게 아, 이건 성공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었고요.
직접 해보면 삽목이나 물꽂이는 하는 과정에 벌써 될 놈과 안 될 놈이 정확하게 구분이 되더라고요. 뿌리가 활착이 되지 않으면 금방 뽑히는데 이건 마치 뿌리가 있는 것처럼 뽑는데 힘이 들더라고요. 뽑아보니 뿌리는커녕 완벽한 삽목 실패를 인정할 수밖에 없었어요. 로즈마리 삽목이 목질화된 건 잘 안 되는구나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었죠. 물도 열심히 주면서 중간중간 점검을 해보는데요. 로즈마리는 정말 키우기 수월한 식물이에요. 하나하나의 개체가 다 건강하게 자라니까 얘네들을 하나씩 따로 심으면 무수히 많은 로즈마리 화분이 생기는 거잖아요. 진짜 삽목으로 쉽게 번식할 수 있는 식물이 바로 이 로즈마리란 생각이 볼 때마다 들더라고요. 그럼 현재의 로즈마리 모습 한번 보시겠어요? 오랜 시간이 지나진 않았지만 삽목하여 자란 로즈마리가 많이 자란 모습이죠. 아주 작았던 여린 새순들이 이렇게나 키가 컸다는 게 신기하지 않나요? 이건 그 이전에 삽목한 아이였는데 역시 키가 많이 컸고요. 암튼 또다시 가지치기를 해야 할 정도로 많이 자란 모습입니다. 좀 더 큰 로즈마리의 모습은 어떨까요? 나무가 된 로즈마리 역시 더욱 풍성해졌고요. 화분을 돌려서 앞쪽의 삽목한 로즈마리를 살펴보니 역시 아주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더라고요. 어쩜 도레미파솔라시도 순서로 키높이도 맞춰가면서 잘 자라는 모습이죠. 사실 이 아이들이 잘 자라는 동안에 또 한 번의 가지치기로 삽목을 하여 잘 자라는 아이들도 하나 더 있어요. 이로써 로즈마리 화분의 수가 세 개가 되었답니다. 로즈마리는 삽목이 아주 잘 되는 식물이라 가지치기 후에 물 올림 필요 없이 흙에 꽂아서 삽목해주면 아주 잘 자라는 식물이라 꼭 한번 키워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랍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엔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